독립시행 확률을 볼게요. 독립시행의 확률을 볼 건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하고 싶은 거거든. 예를 들어 주사위를 던져요. 주사위를 던지는데 주사위를 내가 5번 던진다고 할게. 그럼 주사위를 5번 던질 건데 주사위를 5번 던지는 동안 첫 번째 시도, 두 번째 시도, 총 5번의 시도가 있겠죠? 그럼 매번의 시도는 전부 다 독립일 거야. 즉 독립인 시행을 여러 번 할 때의 확률을 독립시행의 확률이라고 부르거든. 그러면 5번 던지는데 첫 번째 시도에서 1의 눈이 나올 확률이 6분의 1이잖아. 두 번째도 6분의 1. 다 6분의 1이죠? 왜냐면 독립이니까. 뭐 이런 사건을 반복할 때 뭐 주사위라든지 동전이라든지 뭐 자유투라든지 그런 반복할 때 내가 주사위를 5번 던질 때 특정 사건, 뭐 예를 들어서 A가 1의 눈 나옴 라고 설정하면 뭐 이런 거지. A가 5번 중에서 3번 일어날 확률은 무엇입니까? 이런 거거든. 총 몇 회 중에서 n번 중에서 R번 나오고 싶은 거거든. 즉 A가 뭐 예를 들면 3번 일어날 확률은 이런 거지. 쉽게 말하면 주사위를 5번 연달아 던질 건데 독립이라고 하자. 그럴 때 5번 중에서 3번 1의 눈이 나올 확률은 무엇입니까? 이런 거거든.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몇 번 던지죠? 5번 던지죠? 그러면 1의 눈이 3번 나와야 되고 1이 아닌 눈이 2번 나와야 되는 거 맞아요? 그죠? 그러면 확률을 계산해 보면 1의 눈이 나올 확률을 내가 6분의 1이라고 할게. 그럼 걔를 그냥 P라고 써요. P. 주어진 주인공 사건이 이런 확률을 그냥 P라고 써요. P를 안 쓰고 P가 6분의 1이야. 그리고 P에 대응되는 1의 눈이 안 나올 확률은 1 빼기 P, P 집합이잖아.
P 여지.
우린 얘를 보통 Q라고 많이 써요. 얘가 6분의 1. 그래야지 P 더하기 Q는
왜 6분의 1?
P 더하기 Q는 1이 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세팅을 놓습니다. 그래서 항상 P가 주인공 확률이면 Q는 반대 여사건 확률을 말하는 거지. 그래서 P가 6분의 1, Q가 6분의 5일 때 확률을 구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5번 중에서 3번 P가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Q가 2번 일어나야 돼요. 그럼 확률을 재면 6분의 1이 몇 번 일어나야 돼?
세 번,
3번 일어나야 되거든. 그 다음에 6분의 5가 몇 번 일어나야 돼?
두 번.
2번 일어나야지. 맞아요? 그럼 얘는 뭘 계산한 거냐면 진짜 확률을 계산한 거거든.
그런데 총 5번의 시도를 하기 때문에 곱하기 횟수가 나와야 돼요. 횟수.
왜요?
개수. 횟수라고 하면 개수. 왜냐면 총 몇 번 시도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시도하죠? 그러면 맨 처음 세 번에서 1의 눈, 1의 눈, 1의 눈이 나올 수 있잖아. 혹은 1의 눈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잖아. 즉 자리를 바꾸는 거. 즉 다섯 번 중에서 세 번이 1운이 나오고 싶은데 걔는 첫 번 시도에서 1운이 나올 수 있고 두 번째 시도에서 1운이 나올 수 있고, 즉 다섯 번 시도 중에서 1운이 세 번만 나오기 때문에 걔네들이 언제 1운이 나올 거냐에 대한 자리 바꿈을 카운팅 해줘야지.
아, 횟수로? 네.
개수, 개수.
네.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다섯 번 중에서 세 번이 나와야 되니까 5C3이겠죠.
음, 음.
다섯 번 중에서 세 번이 1의 눈이 나오고 싶다는 소리거든. 실제로는 얘 동그라미 3개, 5 2개. 즉 다섯 번 중에서 5가 세 번 나오고 싶어요가 얘가 같은 것을 포함한 확률로 계산해버리면 5팩, 3팩, 2팩인 거잖아.
500, 200,
근데 얘는 combination을 쓰면 5C3인 거지.
53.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같은 의미 다섯 번 중에서 세 번 일어나고 싶은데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 그러니까 똑같은 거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바로 개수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독립시행은 매번의 사건이 독립적으로 일어났을 때, 매번의 사건이 독립적으로 일어났을 때 카운팅하는 방법이고요. 확률 곱하기 개수로서 계산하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얘를 일반화 해볼게요. 지워도 되나요?
아니에요.
일반화하면 하고 싶은 건 어떠한 사건 A가 있다. 미안, 시행부터 가죠. 어떠한 시행을 n번 반복할 때. 그래서 시행이니까 시행은 일정한 조작이 있으면 안 되겠죠? 매번 같은 확률의 경우의 수가 나와야 돼요. 다음에 얘가 독립이에요. 근데 시행을 n번 반복할 건데 독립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자유투를 던진다고 하면 맨 처음 뭐라고요?
아니에요.
자유투가 뭐냐고요?
네.
자유투가 이렇게 농구 공 던지는 거. 골대 가만 제자리에 서갖고 공 던지는 거.
아,
그럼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잖아.
음.
그러면 농구 공 던졌을 때, 골대에 공을 던졌을 때 만약에 첫 번째 시도에서 실패하면 두 번째 시도는 불안해갖고 실패할 수 있잖아. 확률이 달라질 수 있잖아. 그런 경우는 제외하는 거지. 무조건 독립이라고 하면 첫 번째 던지나 두 번째 던지나 세 번째 던지나 항상 확률을 똑같다고 할 때 그때 독립일 때만 보라고 했다는 소리야. 이해되시죠?
음,
독립일 때. 시행을 n번 바꾸는데 그게 독립이야. 그 중에서 사건 A가 R번 나올 확률이거든. 그러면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PA라고 하고요. 걔를 보통 P라고 합니다.
음,
그 다음 보통 Q를 뭐라고 하냐면 Q는 1 빼기 P라고 많이 놔요. P 더하기 Q가 뭐가 될 수 있게?
1이요.
P 될 수 있게. 그럼 주인공이 지금 N이랑 R이랑 P야. P나 Q는 똑같은 거니까.
음,
Q는 뭐 그닥 중요하지 않은 거지. 색깔만 바꿨을게. 이랬을 때 N번 중에 R번 나오니까 일단 확률은 이때 이 친구를 독립시행 확률이라고 부르고요. 확률은 P, 사건 A가 일어나는 확률이 P인데 얘는 N번 중에 R번 일어나야 돼.
아, 네.
그런데 Q는 전체가 총 N번이니까 나머지 상황은 모두 Q가 일어나, 나머지 상황은 모두 안 일어나기 때문에 반대 상황 Q는 N-R번 일어나야 되는 것 같습니까? P가 R번 일어나고 싶어. 그럼 Q는 나머지 전체가 N개인데 그 중에 R개가 P가 일어났으니까 나머지 상황. 그러니까 얘가 10이면 4번 일어나고 싶으면 Q는 6번 일어난다는 소리지.
음,
그러면 Q의 N 빼기 R의 확률이고요. 곱하기 자리를 바꿔야 될 거 아니야?
음,
언제 일어납니까? 즉 N번 중에 R번 일어날 건데 실제로 이제 N개 자리를 바꾸는 거니까 NCR이겠지.
음,
N번 중에 R번 나올 확률이 실제로 NCR인 거지. 아까 확인해 봤죠? 그렇기 때문에 N번을 어떠한 시행을 N번 반복했을 때 독립일 때 사건 A가 R번 나올 확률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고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P라고 한다면 그리고 사건 A가 아니라는 확률이 Q라고 한다면 P는 즉 A 사건은 R번 일어나고 A가 아니라 사건 Q는 N-R번 일어난다. 그리고 자리 바꾸는 게 NCR이라는 거지. 그래서 얘가 독립시행의 확률 공식이에요.
네.
이해되십니까? 그럼 나중에 얘를 어디다 써먹냐면 나중에 얘가 나중에 또 등장하기 뒤에 부분에서 또 등장하긴 하고요. 그 다음에 이항정리 일반 공식이랑 버무려서 같이 종종 등장하는 편이에요. 이해되십니까?
됐죠?
음.
근데 실제로 딱 보면 알겠지만 계산이 더러워. 그래서 더럽기 때문에 얘를 정말 많이, 정말 어려운 확률을 구하라고 시키지 않아요. 왜냐면 만약에 P가 한 6분의 5만 돼도 6분의 5에 뭐 5승 이딴 거 어떻게 계산할 거예요? 계산이 굉장히 힘들겠죠? 문제 풀어볼게요. 다음에 주사위를 5번 던져요. 1번 3의 배수의 눈이 3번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그러면 3배수 확률 어떻게 3배수? 3배수 확률은?
각자리수의, 에?
주사위를 던졌는데 주사위 한 개 던졌는데 주사위 한 개 던졌을 때 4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3, 6 두 가지인가요?
아, 주사위. 네. 응.
확률은 3분의 1이네.
3분의 1.
맞아요?
응.
그리고 몇 번 던지냐면 6번 던져요. 맞아요?
응.
그럼 Q는 당연히 3분의 2인 거고.
3분의 2.
그 다음에 R 3번 나오고 싶어요거든.
3. 네.
그럼 독립시행은 실제로 P, Q, P, Q, R, N 이 네 개의 요소만 찾아주면 되는 거지.
응.
그렇다면 공식은 뭐냐면
6C R. 아, 6C4 뭐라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6번 중에 3번 일어나고 싶어요.
네.
4의 배수가 3번 일어나고요.
3승.
그 다음에 3이 아닌 게 그것도 마찬가지 3번 일어났을 때 이렇게 계산이 쓰레기 같기 때문에 계산은 보통 너무 어려운 계산 주지 않는다는 거지.
6이다.
기본적으로 항상 계산이 쓰레기 같아요.
뭘 다 해요?
뭐라고요?
다 하네.
그렇죠? 2번을 보면 그래서 2번 같은 경우 보면 짝수의 눈이 4번 이상 나온대.
응.
맞아요? 그러면 지금 총 6번 던지죠? 그럼 짝수 눈 나올 확률 얼마야? 짝수 확률?
2분의 1.
짝수 확률 2분의 1이거든 지금. Q는 이제 안 쓸게.
응.
아는 거니까. 근데 4번 이상 나오고 싶대. 그럼 4일 때, 5일 때, 6일 때 다라는 소리네.
5일 때, 6일 때. 다. 응.
6번을 생각하고 싶어도 짝수 눈이 총 6번 나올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똑같잖아.
똑같잖아. 응.
어쩔 수 없이 4번 나올 확률, 즉 R이 4일 때랑 R이 5일 때랑 R이 6일 때를 다 구해서 다 둬야 되겠네요.
4, 5. 응.
4일 때는 6번 중에 4번 나오고 싶어요. 짝수가 4번, 짝수가 아닌 게 2번. 근데 얘는 똑같기 때문에 좀 쉽네요, 계산이.
네.
그 다음에 6번 중에 5번 일어나고 싶어요.
4.
2분의 1이 5번, 2분의 1이 1번. 어차피 확률은 똑같네. 확률 6분의 1이기 때문에 6번 중에 몇 번? 2분의 1 6, 2분의 1 0이니까 이뻐지겠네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거 2의 6승분의 1로 묶이면서 계산이 되겠지. 그럼 다 더한 게 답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 확률이 2분의 1이면 P도 2분의 1, Q도 2분의 1이니까 좀 이뻐지는 거지.
맞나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홀수의 눈이 적어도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하지. 그러면 총 n이 6인데 홀수 확률은 얼마인가? 홀수 확률은?
2분의 1.
홀수 확률은 2분의 1인 거거든. 근데 적어도 두 번 나와요는 6건, 즉 1에서 뭘 뺀다?
6번.
반대의 쌍을 빼겠다.
응.
그럼 적어도 두 번 나와의 반대는 뭐냐면, 반대는 뭐야, 반대.
안 나오거나 하나.
그쵸? 그러면 홀수가 빵개인 거랑 홀수가 한 개인 거 두 개 더해서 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응.
그래서 빼자고. 홀수의 눈이 안 나오고 싶어요. 6번 중에서 홀수가 안 나오고 싶대. 2분의 1이 안 나오고 싶고 2분의 1이 6번 나오고 싶고 더하기 6C 빵, 아이고 6C 1 2분의 1 한 번 나오고 싶네요.
응. 1.
이렇게. 맞아요? 한번 계산해보면 1에서 뺄 건데 이건 1이니까 얘만 쓰면 2의 7승이니까 2의 7승 얼마지? 2의 7승. 2의 7승분의 1 2의 6승이구나.
왜 2의 7승이에요?
0, 6이니까 0 더하기 6은 7이라고 계산했네요. 그럼 얘는 2의 6승분의 6이겠지 이렇게.
예. 네.
그러면 2의 6승이 얼마지? 64인가?
네.
그러면 1 빼기 64분의 7 하면 되겠지 이렇게.
6. 7. 응.
맞나요? 네. 좌표 평면 위에 원점에는 동점 P가 있습니다. 원점에 P가 있어요. 이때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X축으로 1만큼, 즉 3배수. 3배수 나오면 3배수 나오면 3배수 나오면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플러스 1만큼.
1만.
맞나요?
응.